보고 싶어도 잠깐만 기다려.
못 보여드렸네. 야, 이게 맞아? 럭스 판정 사기네요. 좀 던지네요.
모든 물건에 기회가 도사.
아, 럭스 지금 좋아졌어요? 럭스가 뭐 상향된 게 있나? 이게 맞아?
돈은 권력을 위한 수단에 불과.
갈 거야? 더 갈 거야? 이거 좀 받아 먹을게요. 좋더라고요. 피즈 해봤는데 어우.
간절히 원하는 게 있어?
잡았다. 럭스가 너무 간 봤죠? 빨리 풀 썼어야 되는데. 럭스 텔 빠졌고. 이거 대포 웨이브라 좀 아쉬운데? 아, 어쩔 수 없다. 이거 태워야 될 것 같아요.
잠깐만.
아, 이거 조금 아쉽네. 어쩔 수 없지.
내가 뭘 줄 수 있...
일단 럭스 텔 빠진 걸로 만족할게요. 이거 두 웨이브 날아갔네. 대포 웨이브다가 일반 웨이브 쌓여가지고 빅 웨이브 됐다 이거. 요런 레벨 차이가 좀 나겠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빨리 밀고 집에 갈라나 보다. 여기까지 하고 저도 집에 갔다 올게요. 얘 미드 아래 핑와 박으러 갔다 럭스.
잘 계산해서 써요.
아마 아래쪽에서 올라올 확률이 높아요.
제압되었습니다.
조심해. 나 물어.
쌍buff네.
적들을 가까이.
아, 아프다.
카시오페아 독을 피하는데 빨리 뽑기를 써야지.
독사를 건드리면 곤란.
나이스. 오케이.
곧 돌아올게. 보고 싶어도
이걸 날 주네? 이렇게 상대팀에 반면에 이제 쉔 이런 캐릭터들은 좀 tanky할 수 있는데 <clears throat> 나쁘지 않은 걸?
학살 중입니다.
적들을 가까이
상황에 따라 다른 것 같아요.
를 파괴했습니다.
무난한 승리.
은 남자다.
아, 저럴 줄 알았어. 까비? 이모티콘에다가 이거
다음 날.
저런 신기능이 나왔어요. 신기능이 오늘.
자, 뱀과 생쥐 한판.
자, 가봅시다.
이용하거나 이용.
이거 사일러스가 탈진 든 건 정말 잘한 선택인 것 같아요. 거기다 감전 사일러스네.
내 피를 잊을 수 없을걸? 쑥스러워하지 마.
먹을 수 있나? 오케이.
퍼스트 블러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이걸 살아가? 피오라?
뭘 원하는지 난
근데 이거 mid CS 많이 태웠는데? 이건 안되겠다. 야, 이걸 이렇게 살아가? 대단한데? 저거 쌍buff 내가 먹었으면 대박이었는데.
쌀을 건드리면 곤란해. 딱 한 번만 만지면
3인 다이브네 top에.
아군이 당했습니다.
곳이 딱 화려할걸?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게 이렇게 되냐 진짜. 젤리 합쳐지니까 사라지네. 자꾸 사기 캐릭이었잖아.
조심해. 이리 내 눈을 마주해.
아, 이거는 좀 아깝다. 전령을 먹었다고 떴잖아요. 그럼 자크가 당연히 여기서 오는 거였는데 이거는 좀 아깝다, 당한 거.
적에게
까비. 아, 점멸 안 써져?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피오라 이 녀석 너무 잘 크는걸. 이 점멸을 계속 D를 눌렀는데 제가 airborne 돼가지고 안 써졌나봐요.
잠깐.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버틸 수 있나? 내 위치 보면서, 내 위치 보면서. 까비.
모든 문제 기회가 항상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까비. 아, 이게 왜 가졌지, 자크가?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너무 아쉬운데? 뭐 있었다, 이게? 누구 있었는데? 나이스.
발밑 조심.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제압되었습니다.
뭐 실수했다. 죽었으면 안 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고, 그냥 녹아버리네. 아, 이거 잠깐만. 이쪽으로, 이쪽으로.
적이 학살 중입니다.
이쪽으로 붙어줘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탈진 때문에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싸움을 되게 이상하게 한다, 계속.
제압되었습니다.
오!
척추가 없다고?
이걸 잡았어?
지켜보면서 기다려.
여기 사일러스 온다. 여기 사일러스 오거든요? 저를 봤는지 모르겠어.
Hello.
아무 뭐 궁 들고 있고 얘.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내 쪽으로, 내 쪽으로. 내 위치를 봐야 되라.
칼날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마나가 너무 부족한데? 천천히.
독자를 다시 해봐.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우.
적에게 당했습니다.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뭔가 이상해. 뭔가 이상해.
와.
제압되었습니다.
나 좀 먹을게. 나 데캐 뽑아야 돼. 3,800원인가? 잘리면 바로 바론이죠. 아무무 궁 가져갔어요. 잘렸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오케이. 이거 다행이다. 루시안이 되게 잘했어요 이거. 기다려 기다려.
적들을 가까이 난 더
학살 중입니다.
풀 빠짐. 이러면 용 우리 거예요. 난입이랑 정복자요. 약간 생존하면서 kiting 하고 싶다 싶으면은 난입 가시면 돼요. 싸움꾼처럼 하고 싶으시면 정복자 가시면 되고. 특히 이런 상대 조합일 땐 정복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상대팀에 탱커 있을 때. 무슨 말인지 아시죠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뭐 피오라, 자크, 오른, 마오카이 이런 캐릭터들 있을 때는 정복자 가주시는 게 좋아요. 아이고.